안녕하십니까. 헤어 강사 송은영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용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먼저 삼한시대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한시대에는 전쟁이 많은 시대였기 때문에 다른 나라 사람들을 포로로 노예를 삼고 머리를 깎아서 표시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머리를 형태로 귀천의 차이로 신분을 나타내고자 하였다고 합니다. 수장급들은 관모를 착용하였고요. 일반인들은 상투를 뚫었고 노예는 머리를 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한과 변한은 글씨로 문신을 새겨서 장식이나 주술 그리고 위치와 크기로 신분, 계급을 표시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자, 삼국시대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자, 삼국시대는 어떠한 발형에 대해서 문헌에는 나타나 있지 않으나 고분벽화 등을 통하여 그 모습을 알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고구려는 얹은머리, 쪽머리, 풍기명머리, 묶은 중발머리 등 머리 형태가 다양하였고요. 자, 백제는요, 남자들은 상투를 틀었고요. 여자들은 혼인 전과 혼인 후가 달랐다고 합니다. 혼인 전은 편발을 늘어뜨린 댕기머리를 하였고요. 혼인 후에는 쪽머리를 하였다고 합니다. 자, 신라시대에는요, 장발의 처리 기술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서 가채를 사용하였고, 장신구가 모두, 남녀가 모두 화려한 거를 선호하였다고 합니다. 머리형은 우리 삼한시대와 마찬가지로 신분을 지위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얼굴의 화장은 백분, 연지, 눈썹, 그리고 남자들도 화장을 하였고 향수를 굉장히 잘 애용하였고 제조 기술이 많이 발달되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통일신라 시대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통일신라 시대도 마찬가지로 신라 시대와 마찬가지로 남녀 모두 화려한 장신구로 치장을 하였고요. 신분에 따라서 장식용 빗을 사용하여서 빗질 또는 머리를 장식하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대인 고려시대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자, 고려시대의 화장은 분대 화장과 비분대 화장으로 나누어질 수 있는데요. 분대 화장은 가채를 얹은 머리에, 그러니까 기생 중심의 짙은 화장을 말하는 것이고요. 비분대 화장은 일반인 중심의 옅은 화장을 말합니다. 자, 쪽진머리와 낭자머리는 비녀를 사용하였고요. 얹은머리, 풍기명머리, 민머리는 비녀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쌍쌍투 머리도 비녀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머리의 형태를 보면 얹은 머리는 이렇게 얹어서 어떻게 머리를 꽂은 걸 말씀하시고요. 풍기면 머리 같은 거는 이렇게 앞에 뒤는 묶고 앞에를 양갈래로 이렇게 딴 머리를 풍기면 머리라고 하고요. 쌍쌍투 머리는 이렇게 두 개의 갈래로 머리를 묶은 그 머리를 쌍쌍투 머리라고 하고요. 민머리는 이렇게 머리를 싹 이렇게 올려서 머리 이렇게 만들어서 민머리라고 이렇게 칭하는데요. 사극이나 옛날 그 고려시대의 머리 그 드라마를 보시면 많이 볼 수 있는 형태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고려시대 말고 이제 조선시대로 머리를 형태를 넘어가겠는데요. 자, 조선시대의 머리 형태는 6가지 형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얹은머리, 대수머리, 그리고 큰머리, 투레머리, 쪽머리, 첩지머리, 그 다음에 쪽머리 이렇게 6개로 나누는데요. 먼저 얹은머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머리를 뒤에서 따서 앞 정수리에 둥글게 고정시킨 것으로 부녀자들의 대표적인 머리 형태를 말합니다. 자, 앞머리 뒤에서부터 이렇게 따서 앞머리 이렇게 정수리 고정시킨 거 여러분들이 많이 흔하게 조선시대 드라마를 보시면 대표적인 그런 머리 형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대수머리라는 건 궁중의 대례 의식용 가체로 왕비나 공주 등이 적의를 입을 때의 머리를 장식을 말합니다. 3번 큰머리, 어여머리라고도 하는데 이것도 또한 궁중의 왕비나 공주 그리고 양반가에서 당상관의 부인만이 할 수 있는 머리며 생머리 이외에 사람의 머리카락으로 가체를 얹은 머리를 말합니다. 가르마 위에 첩지도 매고 그 위에 어염이나 쪽두리 쓰고, 그리고 예장을 할 때는 봉잠을 이렇게 중앙에 놓고 떨잠을 양쪽에 장식한 머리, 굉장히 호화로운 그런 머리를 큰 머리, 어여머리라고 합니다. 자, 또 네 번째.